안녕하세요. 덕성우 주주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상한가 세 번에 이어서 오늘도 전일 대비해서 팔 퍼센트나 올라 있습니다. 정말 엄청난 상승이죠. 상승 원인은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한동훈 장관 때문이죠. 내년 총선 출마. 특히 이번 주말에는 한 장관이 영화배우 이정재와 함께 식사를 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선거 준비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까지 나오고 있죠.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오늘 이렇게 음봉이 나왔다는 거예요. 양봉이 나와서 매수세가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 좋은데 아쉽게도 이렇게 음봉이 나와서 현재는 매도세가 강하다 이렇게 추측이 되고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영상인데요. 단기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단기 고점. 그래서 여기서 더 이상 가기는 힘들고 이 구간에서는 쉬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단기 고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현재는 투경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 거래가 굉장히 지지부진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재가 창인데요. 거의 멈춰있죠. 보통 이렇게 사면상에 들어간 종목들은 체결창이 엄청나게 빨리 움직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멈춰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특히 호가창도 굉장히 얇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급등주를 정말 많이 매매했는데 이렇게 느리게 거래되는 급등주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굉장히 특이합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다들 단기 고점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아서 거래 속도도 느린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현재 이 구간에서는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추격 매수는 절대로 자제하시고요. 정매매를 하고 싶으시면 조정을 기다렸다가 조정이 왔을 때 그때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게 매수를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번에는 제가 차트 설정을 바꿨는데요. 이런 고점이 아니라 저점에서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집을 했다면 불과 며칠 만에 큰 수익이 났겠죠. 주식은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팔아야지 이렇게 높은 고점에서는 매수를 하셔도 손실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을 보는 이유가 이렇게 높은 고점에서 사서 그러실 거예요. 고점에서 사시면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까지 못 하시니까 주가가 하락하면은 큰 손실을 맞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손실을 조금이라도 줄여드리려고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나고 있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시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삼백사십삼만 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덕성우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 중에 하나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기 때문에 사실 조정이 들어와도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지는 분명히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이런 고점에서는 매수를 참으시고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분명히 이렇게 조정이 나올 거예요. 지난 팔월달 초전도체 테마로 덕성우 그때도 많이 올랐었죠. 그때로 돌아가 보면 우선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세력들의 매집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사천 원에서 만 천 원까지 대략적으로 세 배 상승했어요. 하지만 이런 고점에서 사시는 것보다 조정 받았을 때 만약에 여기서 샀으면 팔천 원에 사서 만 이천 원까지 불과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고점에서 샀으면 빠져나오기 바빴겠죠. 그 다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사는 것이 아니라 조정 받았을 때 여기 칠천 원 밑에서 샀다면 불과 삼, 사일 만에 만 사천 원까지 또다시 두 배 가까운 수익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주식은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팔아야지 고점에서 사서 저점에서 팔면 안 돼요. 이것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그래서 덕성우 지금 현재는 고점이기 때문에 추격 매수 자제하시고요. 보시는 것처럼 등락이 커요. 이번에도 급락하면서 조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를 노리셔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저 역시도 덕성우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볼 거고요. 새로운 소식 나올 때마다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지금부터는 앞에서 소개드린 무료 추천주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동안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아마 이 손실 때문에 정말 걱정 많으실 겁니다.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무조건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